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풍성한 은혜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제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여전히 세상에는 예수님이 비밀인 사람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복음이 비밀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많습니다. 다시 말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엄밀하게 말하면 믿지 못하는 거겠죠. 어, 여러분, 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 사건입니다. 이것은 우리를 대속하기 위한 사건이기 때문에 복음입니다. 예, 누구든지 예수를 믿어야 죄사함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되기 때문에 복음입니다. 복음을 듣고 복음을 믿어야 됩니다. 여기에 구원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더 이상 복음이 비밀이 아닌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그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은혜입니다. 고백합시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주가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 살아나셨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언제 이 세상을 떠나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과 영생에 참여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언제든 재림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부활로 부활에, 부활과 영생에 참여할 것을 나는 믿습니다. 이것은 예수를 믿는 나의 궁극적인 소망입니다. 이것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내 삶의 가장 중요한 에너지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이건 누구에게나 주신 은혜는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사도 바울이 감격하는 것은 바로 그거예요. 더 이상 내게 복음이 비밀이 아니다. 그 비밀을 계시로 나에게 보여주셨고 가르쳐 주셨고 내가 그 비밀, 어, 비밀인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위하여 이렇게 옥에 갇히기도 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에베소 교인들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일 절 보세요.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이방인을 위하여 갇혔다. 이방인 복음을 위하여 아, 나를 부르셨고 그 일을 감당하다가 내가 갇혔다.
그 다음에 여러분 육 절 말씀을 보세요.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방의 복음을 전했을 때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계시로 말미암아 복음을 받아들였거든요. 그럼으로써 어떤 역사가 나타나느냐? 계시를 통해서 복음을, 복음의 비밀을 알게 된 자신과 똑같이 오늘 육 절 말씀에서 반복되는 단어들을 보세요. 함께라고 하는, 함께, 나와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 오늘 어, 저와 여러분들도 엄밀하게 말하면 이방인들입니다. 예, 우리나라도 미전도 종족이었던 나라입니다. 수많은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이 민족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된 것이고요. 이 나라 이민족 백성들 가운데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게 된 것이죠. 함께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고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고 함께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 이 궁극적인 약속은 뭐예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약속, 영생에 대한 약속입니다. 자, 이렇게 갇힌 상황 속에서 복음의 비밀을 알고 이방의 복음을 전해서 함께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게 한 그 사역을 위하여 부름받은 자기 자신이 얼마나 얼마나 어, 존귀한지를 칠 절에서 고백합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도다. 에, 자기가 복음의 일꾼이 된 것은 비록 지금은 갇혀 있지만 그러나 이것은 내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직분, 사명, 이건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의 선물이라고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죄일 하면서 때때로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잖아요. 어떤 경우는 교회를 떠나고 싶은 충동도 느낄 겁니다. 그때마다 감옥 속에서 나를 이처럼 복음, 이방의 복음을 전하다가 갇히게 하신 이 귀한 아, 사역자로서의, 복음 전도자로서의, 사도로서의 삶은, 직분과 사명은 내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도 바울의 그 고백을 한번 떠올려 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인내할 수 있어야 될 것이고요. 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은 잠시 지나면 또 지나가는 거니까요. 여러분, 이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으로 충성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나아가서 이 사도 바울은 아주 겸손한 고백을 합니다. 팔 절에 보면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작은 자보다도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풍성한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풍성한 은혜인 것을 고백합니다. 같은 고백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는 십 절 말씀입니다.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다. 교회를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을 드러내는 이 귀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그런 면에 있어서 복음 공동체입니다. 생명 공동체고요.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 나라를 얘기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는 복음만을 얘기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땅에 친히 세우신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런 면에서 교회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교회는 구제 공동체도 아니고요. 뭐 봉사하는 공동체도 아니에요. 교회는 구원에 감격하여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새롭게 새롭게 깨닫게 하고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그 믿음을 지켜내도록 격려하는 공동체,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공동체입니다. 그러면서 얘기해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내가 복음을 전하다가 갇혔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세요. 이래요. 감옥에 갇힌 자가 위로를 받아야 될 텐데 오히려 갇혀있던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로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진정한 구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믿음이 보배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진정 복받은 사람입니다. 존귀하신 분입니다. 네. 하나님의 작품인 포이에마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더 많이 배우시고 더 많이 경험하시고 더 많이 누리시면서 이제는 완전한 하나님 나라까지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역사를 나타내시고 복음의 비밀을 밝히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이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주의 성령으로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